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남인경이 승인을 축하해 주세요. 내일 오후에 축하 방송합니다. 모든 분들 오셔서 축하해 주세요. 우후! 안녕하세요. 남인경입니다. 어, 크리스마스 이브 잘 지내고 계시죠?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 어, 만큼, 응원해 주신 만큼 어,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어, 정식 승인이 났습니다. 그래서 또 내년 다음 주 화요일까지 또 넘기기도 그렇고 어, 여러분들 크리스마스도 축하해 드릴 겸 해서 어, 간촐하고 소박하게 어, 남인경의 노하우 채널 승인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이십오 일 오후 세 시쯤에 어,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오셔서 어, 축하 좀 해주세요. 내일 오후 세 시에 만나 뵐게요. 노하우 짱입니다.